폭격에 맞은 것 같은 큰 불이 나 수십 명이 다쳤습니다. 가스발로 추정됩니다.
It looked like a broken gas line, high pressure gas.
광안대교가 개통 8년 만에 심각한 부식 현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한 번 무너지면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초래하는 게.
펜타카 도로가 갑자기 붕괴해 상수도관이 파열되고 차가 추락하고 무너진 흙더미가 사찰까지 덮쳤습니다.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부식. 생활 곳곳에 형성되어 있는 철과 콘크리트 등 구조물의 부식 방지에 대해 연구하고 개발하며 30년 외길을 걸어온 기업. 바로 비앤비가 함께합니다. 단 한 번의 도장으로 내염, 내마모성, 내후성을 갖춘 비앤비의 제품은 강력한 부착력, 내구성과 시공이 편리해 꿈의 도료라 불립니다. 국토해양부 건설 신기술 인증, 지식경제부 신제품 인증, 조달청 우수제품 등 기술 인증서만 60여 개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기술력을 인증받고 있습니다. 시공 시 첫째, 내구 수명이 깁니다. 둘째, 세라믹은 잘 깨진다는 선입견을 없애주었습니다. 셋째, 경비 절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강구조물의 경우 건설비만큼의 막대한 보수 비용이 들어갑니다. 10년간 보수 비용 235억 원, 750억 원 이상의 경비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해양 구조물에 부착하여 부식의 큰 원인이 되고 있는 따개비, 보이는 따개비의 습성을 심층적으로 조사 연구하여 아토메탈이 해양 구조물에서 더 강한 기능을 선보인다는 것을 입증하였습니다. 2002년 시공한 새만금 배수관문 도장공사, 9년 후 관문의 부식을 비교한 결과 에폭시 도장을 사용한 곳은 어패류 부착이 심하고 녹이 발생했지만 아토메탈 세라믹 코팅의 경우 어패류 부착이 없고 양호한 상태였습니다. 무기질 제품인 세라믹 코팅제로 특히 우리가 직접 먹고 마시는 상하수도관의 시설을 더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해수 부유물을 걸러내는 체와 같은 역할을 하는 바스크린 등 선박 부분에 시공되어 해수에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해군의 펌프 임펠라에 아토메탈을 시공하여 1년간이나 가동한 후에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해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넘어 세계로 나아갑니다. 중국 해양석유공사, 중국 상수도관 보수 허가권, 미국 석유 시추회사인 쉐브론사 경쟁 입찰에서 수주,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 계약, 일본 기린맥주, 쿠웨이트 발전소. 기술에 대한 신뢰, 안전에 대한 중요성. 그 믿음을 알기에 비앤비는 끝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가장 먼저 일어나 가장 일찍 첫 새벽을 맞이합니다.